YNS 열정과신념 영어학원 신입생들을 위한 오리엔테이션 영상입니다. 먼저 반명 소개입니다. YNS에서는 중학교 1학년 학생은 MJ라고 반명칭이 붙고 중2, 중3은 MS라는 반명을 갖게 됩니다. 그 다음은 시간표 안내입니다. 초등부는 월수금반의 경우 3시 30분에 와서 4시 45분까지 단어 테스트를 보게 되고 TM이라고 하는 것은 각종 시상식을 말합니다. 3시 45분에서 4시 반까지 1교시, 4시 30분부터 4시 45분까지 언어 사고력을 하게 됩니다. 언어 사고력 프로그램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4시 45분에서 5시 반까지 2교시, 5시 반부터 6시 10분까지 메타키마 피드백이라고 하는 시간이 있는데요. 이 시간 동안은 보충 및 숙제, 제시를 위한 학생 스스로의 공부를 위한 시간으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 적혀있는 월수금반 외에 초등부는 월금반도 가능합니다. 화목반은 3시 반에 와서 3시 45분까지 역시 어휘 테스트와 각종 시상을 하게 되고 3시 45분 4시 반까지 1교시, 4시 반부터 5시 15분까지 2교시, 5시 15분부터 5시 25분까지 언어 사고력, 5시 25분부터 6시 10분까지 3교시, 6시 10분 이후에 메타키마 피드백 시간을 갖게 됩니다. 중등부는 월수금반, 월금반, 화목반 이렇게 가능한데요. MJ 학생들의 경우에는 5시 반에 와서 45분까지 어휘 테스트를 보고 5시 45분부터 6시 반까지 1교시, 6시 반부터 6시 45분까지 언어 사고력 시간을 갖고 6시 45분부터 7시 반까지 2교시 수업을 하게 되며 7시 30분부터 8시 20분까지 역시 메타키마 피드백 시간을 갖게 됩니다. 월금반의 경우에 혹은 화목반의 경우에 주 2회 반은 7시 반부터 8시 20분에 3교시 수업이 시작되고 메타키마 피드백은 그 이후에 진행이 됩니다. 중등부 MS 중2, 중3 학생들은 7시에 와서 7시 30분까지 어휘 테스트를 보고 7시 반부터 8시 20분 1교시, 8시 20분부터 9시 10분까지 2교시, 이때 언어 사고력이 같이 진행이 되고요. 9시 10분부터 10시까지 메타키마 피드백 시간을 갖게 되거나 3교시 수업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저희 YNS에서는 수요일과 토요일 날 학년별 특강이 정해져 있으니 자세한 특강 내용은 문자 및 안내문을 참고해 주십시오. 다음으로 영역별